엉덩이 근육부터 풀리거든. 어때요?
어, 오, 좋네요.
느낌 어때요? 그죠? 근데 다리를 오빠 이렇게 하지 말고 약간 옆, 옆으로 벌려가지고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좋네.
꽃게 같다, 꽃게.
꽃게.
어.
그죠?
그냥 가만히 누워있고 누가 좀 이렇게 만져줬으면 좋겠다.
주무신 분 얼굴이 되셨는데요, 지금.
어, <laughs> 다크서클이 내려왔네.
어, 어, 너무 아파.
근데 오늘 밤은 잘 잘 수 있어. 스몰 웨이브가 약간 이렇게 있고 일자.
그거, 그거, 그거.
<laughs>
어, 어, 나 이거 늘 되게 좋아. 이게 난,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빅 웨이브로 해보세요. 자, 오늘은 우리가 애정기획에서 애정 홈트로 함께하게 됐는데, 그동안 저희가 소개해드린 컨텐츠 중에 저희 집 소개를 했더니 소도구가 뭐냐 저게, 많은 분들이 저거 화-, 운동 활용법을 알려달라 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음.
이게 그냥 어, 이게 뭐 하는 거지? 다 특이하게 생겼네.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게 에스엔피라는 운동의 소도구들이에요. 제가 요즘 빠져있는 운동 중에 하나가 에스엔피라는 운동인데 거기서 이제 근막 이완을 굉장히 중요시하거든요.
음.
근막 이완을 하는 도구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건 웨이브 베개, 웨이브 스틱, 도깨비 폼 롤러, 얘는 이제 에펠이라고 불리는 도구들인데, 어, 보니 어, 이것도 다 에스엔피 도구들인데 손가락형 도구라고 해요.
아. 아하. 이, 이런 거, 이런 건 뭐야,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니까 손으로 마사지 하듯이 이거는, 예, 이렇게 누르기도 하고 이렇게 등 척추부터 이렇게 쭉 풀기에 좋은 다나손이라는 도구고요.
음.
이건 two rail, 레일이 이렇게 깔린 것처럼 생겼잖아요.
아하.
그래서 똑같이 척추 라인을 따라서 쭉 푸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laughs> 에스엔피 도구들만 제가 다 가지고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 라고 늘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게 다 도구마다 자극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좀 약한 도구, 센 도구, 이렇게 순서대로 보면 자기 몸의 상태에 따라서 근막을 푸는 그 강도가 달라야 되기 때문에 다 필요하더라고요.
음. 늘 집에서 누워가지고 늘 아침에부터 저녁까지 늘 이러고 있어요.
매트 깔고.
늘 이러고 있어서 오늘 늘 그러고 있는 사람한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음, 진짜. 그러니까 내가 맨날 따라 하라고 하는데 안 따라하더라고요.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따라해 봅시다.
따라해보려고 그러는데 늘 매트를 혼자 세 개를 이렇게 푹신하게 다 깔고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편하게 누워가지고 해볼까요?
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에스엔피라고 제가 사랑하는 운동에서 나오는 그 더블 폼 롤러예요. 이렇게 두 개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얘는 약간 하드하고 좀 돌기가 많고 얘는 좀 소프트한 재질인데, 어, 여기 지금 골반 고관절을 좀 풀려면은 이렇게 앉아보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앉아보세요, 그냥.
자, 약간 다리 앞으로 벌리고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어.
엉덩이 근육부터 풀리거든. 어때요?
어.
느낌 어때요?
오, 좋네요.
그죠? 내 다리를 오빠 이렇게 하지 말고 약간 옆, 옆으로 벌려가지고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좋네.
꽃게 같다, 꽃게.
꼭
어.
우리가 여-, 여기 근육을 푼 적이 별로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나이 들수록 이거를 약간 죽부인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와, 여기 진짜 아파.
어. 음, 안쪽을 맞아. 거기 푸는 것도 되게 중요해.
여기 내전근 이쪽에.
맞아. 근데 저는 폼롤러로는 조금 약해서 저는 이렇게 에스엔피 도구 중에 나무로 된 것들이 있거든요.
아, 여기 아파.
요거 권해드리고 싶거든요.
어, 그건 너무 아프고.
한번 해봐봐.
이것도 아픈데?
느낌이 달라. 세게 풀면은 깊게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 이거 좀 어려우면 이거 도깨비로 한번 해볼까? 다리가 자꾸 우리가 휘게 되는 이유가 에너지가 계속 바깥으로 가기 때문에 안쪽으로 모이는 근육들을 많이 써야 돼요. 근데 자꾸 이게 팔자걸음 걷거나 이러는 게 다 왜 바깥쪽으로 에너지가 쓰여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안쪽으로 좀 쓰려면 내전근이 타이트하면 안 돼서 내전근을 푸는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하면 엄청 시원한데 엄청 아파요.
자, 엎드려가지고 맞아요. 눌러가지고 이렇게 내 몸의 무게로 눌러가면서 푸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축구 중계를 하다 보면 그 현장에 국가대표 선수들 트레이닝 하는 걸 가서 이제 많이 취재를 하는데, 선수들이 훈련하기 전에 다 이 폼 롤러로 내전근, 그다음에 올라가 가지고 여기 옆에 근육 있죠?
음, 맞아.
안쪽 바깥쪽 이런 데 가서 계속 이렇게 풀고 올라가서 풀고, 그래서 이 다리, 이 허벅지를 정말 열심히 풀더라고요.
음,
햄스트링 쪽도 부상 많이 당하니까.
음.
근데 이거 많이 풀어야 돼.
그래서 지금 우리가 푸는 걸 할 건데 발바닥부터 풀어야 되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서.
발바닥이 우리 몸으로 치면 뿌리잖아요. 근데 발바닥이 안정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뭐 무릎, 골반, 허리, 목까지 무리가 많이 되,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발바닥 좀 푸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음, 맞아. 발바닥.
발바닥부터 우리 딱 한 오 분 정도만 풀어볼게요. 전신, 그 다리 하체 부분만. 이걸로 오빠 하고.
근데 이런 도구가 없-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어, 이런 거 없는 분들은 뭐 집에 테니스공이나 골프공 같은 걸로 푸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어, 이건 진짜 시원하다.
어, 천천히 내 몸의 무게로 눌러가면서 발바닥 아치 부분을 푸는 거예요. 그러면은 진짜 발이 많이 굳어있는 분들은 발바닥 딛는 것도 너무 아파요. 이건 약간 롤링 되는 건데 롤링 안 되고 이런 나, 베개 같은 거, 웨이브 베개 같은 것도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처음에 많이 자극이 세신 분들은 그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도 충분히 풀려요. 그런데 이렇게 굴리면은 좀 더 깊게 자극이 들어가죠. 내가 몸을 시-, 이렇게 슬렁슬렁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체중을 실어서 자, 이렇게 발바닥을 풀었으면 다음은 종아리와 발목을 풀 건데, 우리가 이 발목 안쪽 여기를 푸는 일을 많이 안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여기 안쪽이 타이트하면 이, 고, 이 발목 굴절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많이 풀어야 돼요.
아, 여기 위에를
여길 풀어야 돼요. 그러려면 봐봐. 자, 이걸 놓고 이 위에 무릎 꿇고 앉는 거야.
이렇게.
응. 무릎 꿇고 앉아서 이렇게 엉덩이를 살랑살랑.
어, 어.
되게 아프지?
와, 너무 아픈데?
와, 진짜 아프다. 여기를 푼 적이 별로 없잖아.
음.
그래서 일부러라도 좀 풀어야 돼.
와, 나이 들수록 뭐 근력도 근력이지만 유연성이 진짜 떨어지는 거야. 완전 다 뻣뻣하게 굳어가지고.
왜냐면 모든 운동은 풀지 않고 시작하면 잘못된 근육이 또 계속 만들어지거든요. 그럼 그게 또 트리거 포인트로 남기 때문에 미운 기-, 근육만 비대해져요. 그래서 일단 푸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남편이 힘들어하니까 제가 대충 보여드리면 아까 이 발목 이 밑에서 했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씩, 그러면 여기를 하면 발목도 풀리지만 여기 허벅지 뒷근육도 풀려요.
어, 지-
그래서 하나씩 올라오는 거지. 이렇게.
와, 근데 저거는 난 흉내도 못 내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저도 처음에는 아, 이렇게 했어요. 왜냐면 저는 굽을 많이 신기 때문에 종아리가 엄청 많이 타이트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앉는다고? 아!
근데 이거를 올려가면서 와, 가만, 아프면 가만히 있어도 돼.
와.
근데 여기가 오빠가 저기가 타이트하잖아. 햄스트링이 타이트하잖아.
아.
근데 이건 햄스트링과 종아리를 동시에 풀 수 있는 동작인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좀 부드러워. 발목부터, 발목부터 살랑살랑. 진짜 내 무게를 눌러서 하는 마사지이기 때문에 남편처럼 힘든 분들은 앞으로 좀 무게를, 무게중심을 옮겨서 하시면 통증을 좀 줄일 수 있어요.
근데 이걸 하면 뭐가 좋나요?
풀리는 거죠. 근막 이완이 되는 거죠.
그러면 뭐가 좋아요?
근데 그런 유연성이 좋아지면 좀 몸이 편안해지는 거지. 가동성이 높아지니까. 근데 저는 이렇게 하고 있으면 왼쪽 오른쪽 높이가 달라요. 근육에 이 비대해진 게 달라기 때문에. 근데 매일매일 조금씩 하면 그래도 조금씩 풀리니까 아프지. 자, 조금 풀렸으면 좀 앞으로 와서 우리 여기 있죠? 이 근육, 여기 근육, 여기 근육 한번 풀어볼게요.
어, 맞아요. 여기 근육이 걸을 때 엄청 아파.
음, 여기 근육. 어, 여기.
여기가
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어? 너무 아프지 않아?
이렇게 해서 눌러도 돼. 그냥 한쪽, 음, 반 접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도 돼.
아.
되게 시원하지?
와, 여기 진짜 시원하다.
엄청 시원하지?
시원하다.
여기를 손으로 주무르면은 그렇게 생각보다 자극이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게를 실어서 조금씩 풀면 완전 시원해요.
와. 와.
그래서 밤에 그날 밤은 잠을 잘 자. 뭔가 확 풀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놓고 그냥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와, 이거, 이거 진짜 시원하다.
오빠 이렇게 이걸로 해봐봐. 웨이브 베개로 해가지고 빨래하듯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눌러도 되게 시원해.
그냥 가만히 누워있고 누가 좀 이렇게 만져줬으면 좋겠다.
주무신 분 얼굴이 되셨는데요, 지금.
아, <laughs> 다크서클이 내려왔네.
어, 어, 너무 아파.
근데 오늘 밤은 잘 잘 수 있어. 이것도 되게 좋은 자세예요. 이 목 뒤쪽이 K자목, 뭐 일자목 되는 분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C자목 커브를 회복할 수 있게 이 에펠은 여기가 이렇게 큰 웨이브가 있고 스몰 웨이브가 약간 이렇게 있고 일자 <laughs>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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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 그거. 그거, 그거, 그거. 어, 어, 나 이거 늘 되게 좋아. 이게 난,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빅 웨이브로 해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음.
와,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진짜, 진짜 너무 좋아.
음. 이 목 뒤에 여기 근육부터 푸는 거예요. 뼈랑 왜 그 머리, 머리가 시작되는지, 머리카락이 시작되는 부분 있죠?
와, 이거, 이거. 와, 이건 진짜 안 해보신 분은 다른 거 몰라도 이건 진짜 완전 이게 으드득 으드득 하는 게 다 뭉친 거지, 이게.
거기 천천히 푸는 거예요. 너무 시원해요. 그지? 근데 그게 안 뭉쳐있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 근데 자기 전에 저는 항상 누워서 이거 하거든요.
와, 난 이게 제일, 이게 제일 시원한 것 같아.
그래서
표정이 진짜 찐 행복하신데.
아, 이게 제일, 이게, 이게, 이게 제일 시원해.
천국이다 느낌이신데 지금 표정이.
드드득 드드득. 자, 여기 약간 올라와서 어깨도 풀어볼까요? 자, 어깨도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에스엔피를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도구 하나로 전신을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근데 그 에스엔피가 뭐의 약자라 그랬지?
S, self, N, natural,
Self, N, Natural.
P, posture, posture, 자세, E는 exercise.
에? 아, 자세. 오.
그래가지고 내가 셀프로 자세를 만드는 운동인 거죠.
<laughs> 어. 아, 진짜. 어, 되게 좋은 운동이구나.
내추럴하게. 그쵸? 어, 좋아.
근데 집에 저희가 운동기구가 많은데 운동을 하면 와이프는 이제 맨날 이렇게 푸는 운동, 앉아서 푸는 운동을 많이 하는데 사실 남자들은 이렇게 푸는 운동이 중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운동을 한 삼십 분 하고 나면 이렇게 펌핑되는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팔굽혀펴기 한 백 배, 백 번 정도 하면은 약간 이제 이런 데 펌핑되고, 그다음에 뭐 앉았다 일어서기 백 배 하면, 백 번 하면은 좀 이렇게 펌핑되고, 그런 펌핑되는 느낌이 사실 너무 운동한 느낌이 나니까, 아니면 사이클을 한 삼십 분 타면 땀이 나고, 근데 이거는 운동한 느낌이 안 나니까 사실 이 운-, 이런 운동은 잘 안 하게 되거든.
음, 음, 그치. 운동한 느낌은 아니니까. 어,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이걸 주로 하는 운동이 아니라 이걸로 몸을 풀어놓은 다음에 운동을 하면 근육이 더 예쁘게 잘 만들어질 수 있다 라는 거죠. 운동 느낌 안 나시면 운동 한번 해볼까요? 이제 지금부터는?
유산소 운동을 하고 싶은데 밖에 뭐 나- 비가 온다거나,
이거, 이걸로 층간소음이라고 그럴 사람 없겠죠? 이거 층간소음 문제가 없으니까.
어, 이게 무슨 디스크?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헬스용 디스크 같은 건데 여기가 그냥 발을 올리는 부분, 이거는 좀 미끄러지기 쉽게 슬라이딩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건데, 어, 이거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미끄러지는 거지. 이렇게.
어, 나 그리고 이거는 이게 제일 복근 운동할 때 이게 유산소 이게 제일 좋더라고. 이렇게.
맞아. 마운틴 클라이밍이라는 운동인데 하고 플랭크 자세에서 무릎을 당겨서 유산소 운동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슬라이딩이기 때문에 층간소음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어 힘들어. 아, 아 무너지면 안 돼.
어, 이거 무너지면 안 돼, 무너지면 안 돼.
이렇게 복근 운동하면서 호흡과 함께 간단하게 운동하기 좋습니다.
코어, 음.
이거를 이런 디스크 말고 걸레로 만들까봐, 걸레로 만들면 운동하면서 발도 닦고 <laughs> 좋을 것 같아.
응? 그거 있잖아요. 이거 뭐지?
그지?
뺑글뺑글 돌아가는 그 청소기계, 물청소기계.
어, 어어어, 물걸레 청소기.
어. 그, 그걸로 해도 될 것 같은데? 동글동글.
<laughs> 말 나온 김에 네, 청소하고 싶은 분들. 그죠? 뭐 이런 걸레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디스크 없다. 사지 마시고 걸레 바닥에 놓고 이렇게 청소도 하면서, 어, 이게 더 잘 되는데? 이게 더 잘 돼?
음.
물 묻히는 거.
네. 네. 이렇게 청소하면서 <laughs> 운동할 수 있습니다. 청소 한번 할까?
아, 청소는 내가 다 하니까. 음.
<laughs> 자, 이렇게 하고 구르기 한번 할까?
이런 거 하고. 아, 근데 구르기는 좋은 운동인 것 같은데 나처럼 허리가 안 좋고 디스크 있는 사람들은 아파.
어,
나 약간, 그러니까 디스크 있는 사람들은 안 좋은 것 같아.
어, 그래. 어떻게 몸을 좀 풀어봤는데 좀 시원하셨어요?
운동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꾸준히 해야 이게 도움이 된다.
음,
오랜만에 하니까 좀 아픈데 꾸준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예, 제가 약간의 희망을 드리자면, 제가 정말 운동 일도 안 할 때, 아, 운동을 좀 이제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피티를 끊었어요.
네.
근데 선생님이 이제 제 근육을 분석해 주시면서 저보고 뭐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 제가 정말 운동 일도 안 할 때였거든요. 집에서 이 근막이만 할 때였는데 그분이 저에게 근질이 이십 대라고. 그러니까 근육을 푸는 것만으로도 근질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근질이 건강하면 거기에서 펌핑하는 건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근질을 잘, 어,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근막 이완을 평소에 꾸준히 집에서 규칙적으로 하시라.
음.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뭐 귀찮아하지 말고 피티 매일 가잖아요. 운동 가잖아요. 피, 운동하기 전에 항상 근막 이완부터 조금씩 집에서 하면 더 건강하게, 음, 몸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그 체지방 지수?
음,
그거만, 몸무게, 그것만 신경 썼는데, 오늘부터 열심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좋습니다.
첫 번째 크리스마스 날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음. 아니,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태어난 날 예수님 선물이지.
결혼한 지 와, 협찬에서 받은 그 무슨 이렇게 분장실 가면은 너 이거 한번 써봐 하고 나눠주는 거 있잖아요.
그 정도는 아닌데.
그, 그거였잖아 솔직히.
아니야. 뭔가 비싸고 좋다고 해서 그 사람이 만족할 거라는 건 편견일 수 있어. 그러니까 저는 선물이 비싼 거를 별로 원해본 적이 별로 없어.
다이아? 골드?
<laughs> 아니야, 그러네. 오늘 내가 이거 왜 쳤지?
<laughs> 나 이런 거 좋아해.
<laughs> 그러니까 그 어떤 금액과 상관없이.
이런 거 좋아해.
근데 남편은 되게 물질주의적인.
어, 나 이런, 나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 사주는 거.
<laughs> 어, 저는 의미와 가치와 그 마음.
어.
그러니까 이게
이거 당신 쓰니까 편하다며. 나도, 나도 이런 거 좋아해.
이거 내 돈으로 샀잖아.
그러니까 나도 내, 네 돈으로 이런 거 나도 사달라고.
그러니까 <laughs> 이거 내 돈으로 샀다고.